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도 한 주간 잘 보내셨으리라 믿어요. 근데 우리도 너무 잘 보냈거든요.
네, 맞아요.
저도 한 주간 동안 너무 잘 보냈고 매일마다 내가 고백하는 거, 지금이 최고 행복한 것 같아요.
음.
맨날 그런 거예요.
오늘, 오늘 바로 지금.
아, 난 맨날 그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맞아요. 음.
이게 뒤돌아보면은 너무나도 세월이 금방 간 것 같으죠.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진짜.
근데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으면서도 그 우리가 살아온 삶이 있잖아요. 그거 이렇게 보면은 그렇게 짧지도 않은 것 같아요.
네. 그쵸. 맞아.
예, 예, 예.
긴 시간을 살아왔어요. 맞아요.
권사님하고 나하고 닮은 게 너무 많은 게 뭐냐면은 해외 생활을 좀 하셨어, 서로가.
어. 음, 네, 그렇죠. 어, 어.
예, 서, 서로가 해외 생활을 한 게 좀 닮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닮은 게 뭐가 있냐면은 아들 하나 딸 하나가 있어.
네. <laughs> 맞아요.
<laughs> 어, 그 다음에 또 제일 중요한 거, 먹는 거.
아,
다양하게 해외 살면 향신료라든가 이런 다양한 음식을 이렇게 못 먹는 분이 있고, 오직 한국 음식, 김치, 오직 밥, 막 이것만 고집한 우리 친정 언니.
네. 네. 음.
우리 친정 언니는 오직 생선, 생선, 밥, 그냥.
음. 어.
그러면 그런 사람이 건강해야 되는데 아, 덜 건강해요.
<laughs>
그만큼 권사님하고 저하고 너무 닮은 게 많아요. 닮은 게 많다 보니까 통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렇나요?
어, 어, 아니야. <laughs>
<laughs>
이걸 더러 환상의 커플이라 그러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우리끼리 그냥 자축할까요? 네.
맞아요. <laughs> 아, 저는요, 요즘 좀 책에 좀 빠졌는데요.
<laughs> 예. 음.
지금 읽고 있는 책이 뭐냐면은 위로의 미술관, 위로의 미술관이라는 제목의 책인데요.
예. 음. 위로의 미. 네. 네.
이게 제목만 봐가지고는 도저히 감이 안 왔었어요.
아, 그랬어요?
예, 그냥 위로의 미술관이면은 어느 미술을 하나 우리가 봄으로 인해서 그걸 통해서 우리가 위로를 받는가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아, 그랬어요?
예, 예.
저는 갑자기 지금 말씀을 하시는데 딱 떠오르는 게 이 모든 게 다 미술관이다라는 느낌이 들면서 이 자연을 보면서 그 자연에 이게 만약에 집사님이 그려놓은 어떤 그림, 제가 놓 그려놓은 어떤 그림, 또 뭐 유명한 빈센트나 고, 뭐 이렇게 고, 빈센트 고가 그려놓은 그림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다 각자가 색깔이 다르잖아요.
오, 어, 예, 예. 음, 그렇지요.
그러니까 벚꽃에 지금 꽃이 지니까 초록 색깔 오고 그거 보면서 위로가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딱 받았어요.
오, 나는 그쪽으로는 일도 생각을 못했고, 저는 항상 이제 이 세계를 하나님의 작품이, 하나님 만드신 작품이라고만 했지, 이렇게 이제 위로의 미술관까지는 결부를 안 시켰거든요.
어, 음, 음,
그리고 이제 아침마다 운동하면서 딱 나가면은 하늘을 먼저 보잖아요.
음,
그리고 하늘을 보면서, 하, 이제 이 얘기는 항상 해요.
예, 예, 어,
하나님, 오늘은 색깔이 잿빛이네요. 오늘은 무슨 색깔이네요.
어, 음,
하면서 이 세계 인구가 다 붓을 들고 저 바닷물을 먹물을 삼아서 그려도 저걸 못 그릴 거예요.
맞아.
오직 저걸 그릴 수 있는 분은 하나님뿐이에요.
음.
이 얘기는 감동을 했지만 이 일 호의 미술관하고 그쪽하고는 결부를 시키지를 않았더랬어요.
음.
그냥 아, 어느 한 작품을 통해서 우리가 위로를 받나 이 생각을 했는데 이거를 읽기 내려가기 시작을 하니까 놀라운 게 뭐냐면은 프랑스 화가들 이렇게 막 고흐라든지 이렇게 모네라든지 세계적인 화가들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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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는 거예요.
음. 음. 예. 예. 예.
그 사람의 무슨 그림을 그렸으면 그 사람의 삶을 쓰는 거예요.
음. 음. 음.
간략하게.
맞아, 맞아.
가, 간략하게 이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았고 어떻게 그림을 그렸고 어, 어떻게 했고 어떻게 죽음을 맞이했고 요거를 딱 써내려가는데 와, 그러면서 내가 뭐가 딱 생각이 들었냐면 언젠가 뭐 권사님이 미술에 대해서 한동안 빠졌다 그랬었잖아요.
어. 음. 음. 네네.
그래갖고 그걸 섭렵을 하고 유럽을 가서 미술을 봤을 때 이게 새로웠다 이런 말을 하셨을 때 이 책을 딱 읽고 나니까 권사님 그 말씀에 딱 생각이 나면서 아, 이제는 내가 유럽의 박물관을 시가야 되겠구나.
네네네. 미스 갔어. 음. 네, 네. 예. 네. 음. 음. 그러면은 가서 인제 다시 새로 가서 보신다면 새로운 감흥이 올 거예요.
내 말이. <laughs> 어, 권사님은 그 살면서 살면서 우리가 누구를 만남으로 인해서 이렇게 힘든 오고 또 누구를 만남으로 인해서 내가 참 기쁘고 평안해서 그 사람 또 보고 싶고 또 보고 싶고 그런 사람의 특별하게 있었던 적이 있으신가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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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어 지금 이제 집사님께서 그 질문을 하시니까 잠깐 생각을 해 봤는데 이게 감사한 건지 아니면 아직 인제 뭐 이렇게 인생을 다 안 살았으니까 특별하게 저에게 해를 많이 준 사람은 기억이 지금 사실은 없어요.
음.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중에 제가 특 마음으로 그분을 제가 좀 싫어했던 것은 기억이 나네요.
음. 음.
어 왜 어떤 경우냐면 이제 남편이 어떤 분을 이제 어떤 그 비즈니스로 그 인제 일로 인해서 어떤 분을 그분이 일본에서 오신 분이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신혼 때 신혼 쪼끔 지난 한 오 년 정도 지났을 땐데 어떤 한 분을 모시고 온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분이 쪼끔 뭐 "지금 일본에서 왔어. 여기 가서 들어가서 이렇게 살 곳이 없단다.
음.
한 며칠만 좀 같이 있자."
음. 음.
그래서 그 저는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오케이를 했어요. 근데 갈수록 그래서 그분에 대해서 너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였어요, 제가.
그, 그쵸, 그쵸.
남편도 그렇고.
음,
그래서 한 며칠 지나고 나서 그 얘기를 하니까 사실은 한 몇 달 한 삼 개월 정도는 같이 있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제가 너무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당신이 아무리 좋은 일을 한다고 해도 이건 아닌 것 같다.'
음,
그러면서 제가 마음속으로 막 이렇게 잔을 밥을 차려 주면서도 그 사람이 나 내가 자기를 싫어한다는 느낌을 느낄 수 있도록까지 제가 반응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이 저희 집에 한 십오 일 정도 지내다가 자 나가긴 했어요.
음, 음, 음,
그분이 이제 나가긴 했는데 그 제가 하 가끔 갑자기 그 그 말씀을 하시니까 이제 생각이 떠오르네요. 만약에 내가 그분을 삼 개월 동안 우리 집에서 이렇게 내가 숙식을 제공을 하면서 있어야 됐은 게 맞는 건지 아니면 그때 그렇게 그냥 빨리 내가 이렇게 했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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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그래서 나쁜 사람을 만난 거는 아니지만 상대방의 어떤 상황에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제가 그냥 이렇게 내몰한 것 같은 그런 기, 기억은 한번 있어요. 그래서 음.
근데 그게 권사님이 잘못한 게 아니고 그분을 예를 들어 친구분이라든지 이렇게 뭐 먼 친척이라든지 내 말이 그러니까는 그런 분이었다면은 그런 분이 상황을 뻔히 알고 우리가 그분에 대해서 뻔히 알고 있는 상황에서 그분이 어려워서 좀 있겠다고 이렇게 하고 들어왔는데 내가 이제 그걸 거부를 했다면은 그거는 이제 뭐 꼭 나쁘다고 하기보다는 이제 뭐 아이고 좀 그때 그냥 해주지 이런 마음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근데 전혀 모르는 사람 같으면요 그거는 나쁜 거 아니에요.
음. 예 예. 전혀 저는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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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음 음. 음. 그죠. 아니 항상 이렇게 뭐 뭐 뭔가 느낌이 싸한 느낌이 있는 거예요, 저한테.
어. 아니 그리고 또 어 근데 그게 뭐 이박 삼 일이라든지 전혀 모르는 사람들은 또 이박 삼 일이라든지 아니면 뭐 막심 일주일이라든지 요런 거는 우리가 살면서 흔히 많이 해주잖아요.
어. 어어. 예예. 그쵸.
많이 해주는데 전혀 모르는 생면부지 사람이 삼 개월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음. 그쵸.
예.
물론 남편도 제가 얘기를 하니까 그분이 어떤 분이고 정확하게는 모르는 거예요.
음. 음.
근데 남편은 어떤 성향이냐 하면 호주머니에 조금만 돈이 있으면 이렇게 손을 펼치면 펼치지 않으면은 불편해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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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하긴 했지만 그 지금 그 생각이 드네요.
음. 아, 그렇네.
<laughs> 어.
저 같은 경우는 분명하게 내가 두 명이 있어요.
음. 음.
지금도 안 만나고 싶을 정도로 아픔을 겪는 게 두 분이 있고, 그 다음에 내 남편은 한 사람이 있어요.
음. 음.
그 사람은 남편 친구였어요. 남편 친구였는데 내 남편한테만 손해를 끼치는 정도가 아니고 우리 가정을 두 번이나 흔들어 놔버렸거든요.
음음. 음음. 아 그러면 정말 힘들죠.
예, 예. 그래가지고 그 사람 말은 진짜 꺼내기도 싫을 만큼 있었는데 이제 그리고 내가 이제 직접 교회 생활하면서 아픔을 당한 사람은 두 사람이 있었는데 한 사람은 딱 나를 이렇게 해코지하고 나를 갈고 그러지를 않으면서도 이렇게 딱 행동으로 이렇게 딱 선을 긋는 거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초창기 때 서로가 아기를 낳아가지고 아기를 업고 다니면서 같이 이제 친하게 지내갖고 주말 이제 놀러 가는 그렇게 휴일이면은 같은 그 가정 우리 가정 같이 애기 들쳐업고 놀러도 가고 이렇게 친하게 지냈는데 어느 날 이제 이 사람이 이제 남편이 골프로 치러 다니면서 이제 또 같이 골프 치러 다니는 여자하고 친해지면서 자동으로 이렇게 끊어지는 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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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놀러 가기도 하고. 음. 음. 음.
어?
음.
자동으로.
네네.
그러니까는 앞으로 너하고 안 놀 거야. 이제 난 이, 얘하고 친구하고 얘가 놀 거야. 그런 말 한 번도 한 적이 없이 그랬는데도 이게 자동으로 이게 어, 어, 소홀해지면서 내가 이렇게 막 낙동강 오리알처럼 이렇게 떠 해갖고 멀뚱멀뚱 이렇게 쳐다만 있어야 되는 그런 걸 한번 겪어가지고 그때는 참 많이 아팠거든요.
음. 음. 소홀해진다 서로 그죠? 음. 음. 음음. 음. 그렇죠. 거절당한 느낌 같은 거.
예, 예.
어.
지금도 그 생각만 하면 너무 아픈 게, 아, 내 아들이 태어나가지고 구 개월쯤 됐었어요.
네.
구 개월 됐을 때 그 이제 모유가 막 모유를 그렇게 잘 먹고 애가 그냥 막 어, 우랑아처럼 이렇게 잘 큰 애가 한 번은 와가지고 날더러 모유 먹이는 걸 보고 막 뭐라 그러는 거예요.
우량아가 됐으면. 어, 왜?
구 개월 되면은 영양이 하나도 없대.
아.
그러면서 우유를 먹여야 된대. 그것도 분유도 아니고 나는 그때 아직 아무것도 몰랐으니까 분유도 아니고 생우유를 먹여야 된대.
음.
그 사람은 아이를 셋을 낳아서 키웠던 사람이니까 경험이 많으니까 나는 이제 그거를 너무나도 이제 내가 이제 와닿는 거예요, 그게.
음, 네. 경험이 많으니까. 음. 음.
그 말을 듣고 이제 젖을 딱 떼는, 떼고 우유병에다 우유를 넣어가지고 물리는데요. 이제 구 개월 된 신생아가요, 딱 밀어내고 안 먹는데요.
그치.
아침부터서 오후 네 시까지 버팅기고 안 먹어요, 얘가요.
이제 자- 평소에 먹던 모유가 아니니까 엄마 젖이 아니니까.
예, 예. 그리고, 그러고 나서 이제 네 시 돼갖고는 너무 지가 배가 고프니까 이제 정신없이 그걸 먹더라고요.
음.
그리고 먹는데, 음, 내가 그러니까 그 사람을 탄핵하기 전에 내가 미련한 거예요. 나는 그러니까 그게 너무 아픈 거야. 그러면 그 사람이 죽으라 그랬으면 죽었건데, 그 사람이 독약 먹으라 그랬으면 먹었건데, 그런 상황이잖아요.
음. 음.
내가 너무 무지했던 게 나는 그게 아픈 거예요.
어, 아이한테도 미안하고.
예, 그게 아픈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는 애가 그거를 딱 먹으니까 이제 설사를 시-, 하기 시작하는데 쫙쫙 설사하는데 그걸 한 달을 해요.
그치. 어. 어우, 세상에.
설사를.
얼마나 안타까웠을까.
한 달을 설사하는데도 이 무식한 이 애미는 그거를 계속 먹인 거예요.
어.
그리고 한 달 되니까 잡히더라고요.
음.
그러고 나서 이제 이게 딱 이제 이제 무마가 되다.
음.
그게 지금까지는 아파요.
음. 아이한테 엄마가 무지해서 너한테 그런 고통을 줬나 보다 생각하니까.
예, 예. 그래가지고는 그게 너무 아, 아팠고 옛날에는요 세 번까지는 봐줬어요.
음.
아픔을 당한 게.
음.
한 번 당하고 두 번 당하고 세 번 당하고 나서 이제 앞, 세 번까지 아픔을 당하고 나면 그 사람을 내가 멀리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요 내가 그런 능력이 없어요.
음.
세 번까지 받아줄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음.
한 번만 아픔 당하면 거기서 나 끝내버려요 이제. 지금은.
음.
그러니까는 그냥 그냥 뭐 아우 막 왜 그래 자기 아유 그거 아니야 이런 거는 아픔이 아니잖아요.
음. 아니, 그쵸, 그쵸.
그 그때 그때 따라서 그 상황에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
어, 어. 어, 말로 풀 수 있는 거니까.
어, 어, 어. 근데 그거 말고 내가 너무너무 저 사람한테 상처를 받고 너무너무 아픔을 당하는 거는 다르거든요.
그쵸, 다르죠.
음, 음.
이 나이에 내가 이렇게 하고 당하고 살아?
어, 그리고 너무 아프고 당하면은 그 지금은 이제 한 번만 딱 당하면요 그대로 내가 피해요.
이런 느낌 들죠.
이제 같은 교회 안에서 당한 사람을 저기 미워하거나 막 그냥 안 본다 그러고 막 이러면은 내가 하나님 앞에 복을 못 받으니까 그거는 없이 그건 없이 자연스럽게 내가 피하고 그리고 미워하지는 않아요.
음, 음, 그쵸.
미워하면 내가 복을 못 받으니까 미워하지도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음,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에 어떤 아픔이 있었느냐면은 아, 이 얘기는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모르겠네.
어, 마음이 너무 불편하면 안 하셔도 되는 겁니다.
그래, 내가 안 할게요.
예, <laughs> 예, 예.
세 번째 아픔을 당하고 나서 세 번째 딱 아픔을 당하고 나서 아, 이건 아니구나.
음, 음,
그러고 나서 딱 그 사람하고 이제 끄, 끄는 거예요, 내가.
음,
또 한 사람은 아들 낳기를 소망을 해갖고 그 사람도 마지막에 아들을 낳았어요.
음, 음, 예.
아들 놓기 소망했을 때는 막 교회를 열심히 다니다 아들을 딱 놓고 나니까는 교회로 그만둔 거예요.
음,
그러니까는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사모님이 날더러 이제 내 구역에다 집어넣어놓고 날더러 저 사람을 살리라고 이제 사 개월 만에 그 사람을 내가 살려놨거든요.
음.
다시 교회를 나오게끔, 음, 회복되게끔.
어, 이제 회복되게끔. 음,
그렇게 했는데 사사건건 나를 물고 늘어져요. 교회에서 일하면서 이게 살면서 보면.
음,
그리고 우리 그러잖아요. 뭐 부흥회 할 때 새벽기도 나가서 성령 받는다고 막 가서 할 때 그 열성을 지켜가면서 새벽기도 가지고 막, 아, 요거는 조금 위험한 말인데, 위험한 말인데 왜 내가 뭘 해놓고 하나님 앞에 공로를 내가 취하려고 하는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음, 음, 네네네네.
그런 하나님이 구원을 하셨고 하나님이 찾아오셨지만은 어, 이 사람의 노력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이렇게 하는 게 있잖아요.
정말 내 아이의 노력으로. 음, 음, 아, 예.
그러면 아우 집사님 나는 내 덕이다 그런 느낌을 가지면 안 되지만 그 사람은 아 고마 그때 너무 고마웠어요.
내 덕이라는 그런 느낌. 음, 음. 그 한마디만 해주면 위로받는 느낌, 보상받는 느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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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때 집사님 아니었으면은 내가 하나님 몰랐을 거예요.
그렇지.
그 집사님 때문에 내가 참 감사했어.
아,
이거를 딱 다른 사람한테 돌려요.
아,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
음.
그러니까는 그거를 다른 사람을 해서 그 사람한테 계속 이렇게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같은 교회 생활하고 뭐 할 때 끝까지 나를 밟아요.
음.
난 그 이유를 모르겠어.
어. 어. 무슨 마음일까 그런 사람은.
아, 나 모르겠어요.
아, 얼마나 속상했을까. 아, 지금 얘기하면서도 속상하죠.
그 사람을 보고 싶은 마음이 없으면, 원래 아픔이라는 거는 당한 사람만 아프지 준 사람 모른대요.
음. 그쵸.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행동을 한대요.
음. 어, 내가 그랬나? 어, 나 그런 뜻 아니었는데 쉽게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어, 어. 그, 그 끝까지 갈군다는 게 뭐였냐면, 제가 여성교 회장할 때 마지막 크리스마스 엄청나게 큰 잔치를 하거든요. 그럼 음식을 만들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여성교 회의를 하잖아요.
네.
이제 이 음식 이 음식을 할 것이고, 그다음에 이제 이 당번을 정하잖아요.
어, 어. 네, 네.
누가 뭐 하고 누가 뭐 하고, 이제 우리 여성교 다섯 명은 뭐를 하고 이렇게 딱 정했을 때 회장단 회원 중에서 한 사람이 직접 김치도 담으시고 직접 이렇게 방앗간을 하시고 떡도 만드신 분이 계세요.
어. 음. 어, 어, 예.
그래서 김치는 그분이 담기로 하셨어요.
어.
근데 이 회의를 하는데 끝까지 날 갈군다는 사람이 김치를 거기서 담게 하지 말고 교회에서 날들어 담으래.
음. 그분이 담겠다고 했는데도 선생님 김치가 더 맛있었나?
음. 아, 몰라.
<laughs> 그랬나 보다. 특별히 그분 입에는 집사님 김치가 더 맛있었나 보다.
<laughs> 그래서 내가 김치 담을 시간이 없고 저분이 그냥 그 가게에서 담아가지고 가져오시기로 했다.
어. 음.
그런데도 강력하게 반대를 하는 거예요. 끝까지.
음.
안 그러면 끝까지 나가면 부딪혀 싸워야 돼. 또 나의 특기가 이렇게 좀 와일드하게 생긴 것 같아도 절대 안 싸우는 거거든요. 나는 피해요. 나는 내가 꼬부러 뭐를 당해도 싸움만 하면 날 피하거든요.
음.
그래서 거기서 계속 끝까지 물고 나가면 싸우겠더라고요. 그래서 오케이, 내가 담겠다.
음.
마무리 짓고 김치를 담았다는 거 아니에요.
어. 어. 그 나중에 한번 물어보죠. 왜 그렇게 네가 나한테 김치를 담으라고 그랬냐고.
그러면 분명 그럴 거예요. 내가 언제 그랬는데? 나 기억도 안 나 그럴 거예요. 아니야. <laughs>
<laughs>
그리고 권사님 같은 경우는 살면서 은혜를 입은 사람이 있다면은,
응. 아, 은혜를 입은 사람은 참 많죠.
저 근데 특별하게 기억하는 거.
음. 주변에 좋은 좋은 사람을 만날 기회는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특히 이제 그냥 저 또래의 이제 친구 중에 지금은 미국에 가서 이제 잘 살고 있는 친구인데 그냥 저는 그 친구 보면 그 친구 자체가 너무 물론 믿음도 예쁘고 삶도 예쁘고 자기 어른들 그러니까 시부모님을 시어머니를 모시고 있었는데 그 시어머니의 이게 그 맏며느리로서 하는 것도 그렇고 주변의 사람들한테 하는 것도 그렇고 너무너무 항상 넉넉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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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든지 넉넉한 거예요.
그 넉넉함이 왜 우리가 아 이러면 부담스러울 때도 있잖아요.
음.
근데 그 친구한테는 그런 느낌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아들의 친구가 가도 그렇고 친구 엄마가 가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 친구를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음.
너무나도 여유롭게 그러니까 마음이 여유롭게 아들도 잘 자녀들도 잘 케어하고 남편도 잘 돌보고 그 시어머니를 잘 모시면서 며느리 역할도 너무 잘하고 그래서 항상 그 친구 생각하면 아, 너무 복된 사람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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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친구의 삶이 너무나도 평안하고 지금도 나에게 어떤 물질적으로 이런 것에 뭐 은혜를 준 것이 이렇게 베푼 것이 아니라 그 마음적으로 내가 그 친구만 생각하면 너무 든든한 정말 부자가 내 등 뒤에 딱 있다는 그런 생각이 너무너무 드는 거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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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항상 제가 그 친구를 생각하면 그냥 저절로 마음이 따뜻해지고.
음. 음. 저는 그 교회 생활 할 때 나보다 나이가 좀 그때 시절에 내가 이제 사십 대 있을 때 나보다 나이도 많으시고 배움도 굉장히 많으시고 뭘로 그때 오셨느냐면은 대한항공 대한항공 그 직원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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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내 친구도 대한항공 직원이었어요.
음.
네.
그래갖고 대한항공 직원으로 거기서 이제 있으시고 그리고 남편은 이제 뭐 주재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오셔가지고 이제 배사업을 하시고 그런 분인데 같은 교회 생활을 이제 하신 분인데 봉사를 그분은 뭘 하시냐면은 주일학교 선생으로 이제 봉사를 하셨는데 네.
네. 네. 네, 음. 음.
그분한테 내가 딱 두 번을 진짜 이분은 내가 존경할 만하구나 하는 걸 딱 두 번을 내가 우리가 그때 당시 산상기도 다녔을 때였어요.
음. 네.
산상기도를 다녀가지고 산상기도 차 안에서 찬양을 나는 인도자여서 차 안에서 산상기도 예배 시간에 이제 찬양 리더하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불참을 하셨어요.
음. 음. 예. 그분이 불참을.
그러니까 갑자기 찬양 리더자가 없으니까 날더러 하라고 이제 막 그냥 떠밀려 갖고 이제 내가 찬양 인도를 하게 됐는데 첫 번째 찬양 부르는 게 박자부터 시작을 해서 톤이 완전히 어그러지게 내가 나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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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집사님이.
내가 몰, 모르고 이게 너무 톤을 높게 잡아버린 데다가 박자도 안 맞아버린 데다가 이렇게 나가버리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웃는 거예요.
아. 음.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 없는 상황에 딱 놓였을 때 그분이 흥이 아무 소리 안 하고 웃음 한 번 없이 조용히 노래를 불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톤을 잡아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는 그대로 다 조용해지면서 딱 따라 부르게 됐잖아요.
음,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예배를 마치고 나니까 그분이 잘했어.
<laughs> 음.
잘했어. 그게 한 번 있었죠. 그 다음에 이제 또 두 번째 또 한 사건이 있었는데 구역이 있고 구역장을 세우잖아요.
네.
그러면 그 구역만 몇 년을 하다 보니까 같은 한인 사회도 저 집에 갈 기회가 없는 거예요.
음. 음, 그치.
그래서 이제 그래서 뿔 닦고 나와갖고 한 번은 내가 이제 안 한다고 구역장을 손을 놔버렸어.
아.
그리고 나서는 이제 그분을 구역장 세우고 나를 그분 밑에 구역원으로 집어넣은 거예요.
음.
그렇게 조성이 된 거예요.
음.
그게 그분이 이제 전도사님한테 가가지고 저 김윤순 집사 저 사람이 구역장 감이지 나는 구역장 감이 아니다.
음. 음. 음.
나는 못한다. 그러니까는 전도사님이 절대로 안 한대요. 저 사람이.
아.
절대로 안 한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되니까 그러지 말고 이대로 상태에서 딱 사람만 바, 바꾸면 된다. 나를 구역장 세우고 자기가 구역으로 내려앉고 그러면 된다고.
음. 음.
좋은 얘기 할 때는 이름을 밝히는 게 좋아.
아.
안, 안 좋은 얘기 할 때는 이름을 숨기는 게 좋고.
<laughs>
이름이 이제 이본숙 씨인데, 이본숙 집사님이신데 그분이 그러면 나를 한번 설, 만나보겠다 이래갖고 그분이 나한테 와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음. 음.
나는 진짜 구역장 감이 아니고 당신이 구역장 감이다.
음. 음.
그러니까는 그냥 이 상태에서 딱 바꾸자.
음.
어? 내가 구역장을 하고 자기가 구역으로 내려앉을 때가 바꾸기만 하면 된다.
음. 음.
딱 그렇게 딱 나오시는데 내가 하는 말이 그러면 제 밑에서 순종을 하실 수 있겠어요?
음.
내가 그랬어. 나이도 나보다 더 많.
응.
그때 당시에 삶 같은 것도 엄청나게 차이 날 정도 난 너무 어렵고.
음. 음.
그러니까 내가 그 말을 딱 물었어. 너무나도 이게 차이가 나니까 너무나 차이니까 내 밑에서 순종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음.
그러니까는 하겠대.
음.
그러고 나서 내가 구역장 되고 그 양반이 구역원이 딱 됐는데 나는 그때 나는 놀랐어요. 일 년 동안을 딱 무릎을 꿇고 순종을 하는데요. 어, 나 막 이 가슴이 다 타고 눈물이 날 정도인 거예요.
음.
내가 겸손이 뭐라는 건가, 겸손이 뭔가, 순종이 뭔가를 나는 그분을 보고 나는 배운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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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딱 무릎을 꿇고 딱 앉아서 사회를 보고 부구역장으로서 일 년을 딱 순종을 하는데요. 한치 오차도 없이. 어쩜 그럴 수가 있어요?
참 귀한 분이다, 그죠?
와, 난 그래서 그분에 관계된 거 난 글도 써가지고 내가 블로그에 올린 적도 있어요.
음, 그러시구나.
예.
굉장히 집사님 마음에 감동을 많이 주신 분이다, 그죠?
정말로.
음, 갑자기 이게 성경 말씀하고 조금 맞는지 잘 모르겠지만 온유함이네요. 성품이 온유하거나 막 이러신 분들은 모든 게 다 자, 예.
그쵸.
그럼 그 뭐 부러워, 부러워.
예. 한 사람을 기억을 하면서 끝까지 이렇게 가진다는 거는, 그거는,
정말 그분이 귀한 분이죠.
네.
그러니까 저나 집사님이나 우리가 아, 좋은 사람, 늘 보고 싶은 사람 하면 바로 그 사람들이 떠오른다는 거는 우리한테 그만큼 많은 좋은 감정을, 좋은 것들을 우리가 경험하고 그 시간을 그리워한다는 증거잖아, 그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나 마찬가지잖아요. 저를, 저가 아는 사람이 다른 데 가서 이렇게 말해주기를 원하는 그런 삶을 살고 싶으시잖아요. 덕을 갖춘 분이다. 이렇게 기억하고 싶어 하시지. 뭐 그분은 뭐 상황에 따라서 뭐 이랬다 저랬다 별로 그렇게 유쾌하신 분은 아니었어. 이렇게 기억하고 싶어하는 사람 누가 있겠어요.
맞아요.
정말 다시금 지금 집사님하고 말씀하시면서 아 그래, 나의 속에 선한 것이 많지는 않지만 그 선한 것들로 채워가다 보면 예, 나이가 들어갈수록 우리가 고, 벼가 고개를 숙이는 것처럼 아, 그렇게 익어가면 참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지금부터라도. <laughs> 나는 지금부터서라도 아주 그렇게 살라고 노력을 하고 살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노력을.
아, 집사님도 아주 좋은 점이 많죠.
아니 근데 나는 겸손하고는 좀 거리가 먼 것 같아.
<laughs>
그렇다고 해서 겸손에 반대되는 아주 그냥 무식하게 교만하게 그렇게 행동은 안 해요.
교만은 그럼 그렇죠.
그거는 안 하는데, 그건 안 하는데, 아, 저분만 보면 너무 겸손해서 고개가 숙여진다는 또 그런 타입은 아니거든요.
어. 아, 그쵸.
예. 근데 앞으로 이제 그렇게 살고 계속해서 그렇게 살아야 되고, 이제 후배들을 위해서 갈수록 내가 나이를 먹지 젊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후배들을 위해서 아우 그분 참 진짜 좋으신 분이었어요.
그쵸.
진짜 나도 저런 삶을 살아야지. 이런 롤 모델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갈게요.
아, 저도 살아갈게요.
<laughs> 여러분도 우리 얘기를 듣고 나면은 아마 아프게 했던 사람들 기억이 나실 것이고, 어, 또 기쁨을 줬던 사람들 기억이 나실 거예요.
<laughs> 어. 음.
아, 제발 좀 댓글 좀 써주세요. 지금 딱 한 분밖에 댓글을 안 쓰고 계시는데, 아, 그분은 너무 귀하신 것 같아요.
아. 어.
아주 저기 저 이렇게 공감을 같이 해주는 거거든요. 부족하지만 이렇게 뭐 그냥 떠드는 수다 같지만 여러분들 같이 공감해 주세요. 부탁드려요.
공감은 사랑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아, 진짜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모든 것이.